축구팬 여러분이 고대했던 바로 그 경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치 전쟁이 시작된 그런 기분입니다.
차비 에르난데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공 걷어냅니다. 미하엘 발락. 공 나갑니다. 골킥. 공을 넘겨받는 칸셀로입니다. 공 잡는 레반도프스키. 주앙 칸셀로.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문 앞으로 연결. 자, 코너킥 적절한 키커를 지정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올릴 수 있는데요. 마르코스 요렌테. 차비가 움직입니다. 카르바할의 터치. 아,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Good 태클이죠.
자, 페리시치 어떤 선택을 할까요? 슈팅! 아, 굴절골이에요. 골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네, 지금은 골키퍼 fingertip 같은데요.
이 팀의 캡틴이 해결합니다.
아, 정말 영양 만점의 골이네요. 주장의 면모를 확실하게 각인시킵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잡아넣고 올 골키퍼 펀치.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역시 on the ball이 좋은 선수예요.
어우, 좋습니다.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자, 간결하게 가야죠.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을 준비한 케인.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키퍼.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득점합니다. 약간 굴절골인데요. 골키퍼를 그냥 뚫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키퍼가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했습니다만 키퍼에게 스치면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진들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태클 카세레스. 델피에로의 볼터치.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자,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네, 리듬감이 있어요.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맨마킹 좋죠. 코너킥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깔끔하게 걷어냈습니다.
네, 좋았어요.
주심이 다시 한번 깃발로 코너를 가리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후반전에 돌입하겠습니다. 라카룸 토크가 어떤 이야기였는지 참 궁금한데요.
네, 아, 일단 선수들 표정은 조금 더 심기일전하는 자세죠.
네, 칸셀루. 공 잡는 케인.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델피에로. 포그바가 움직입니다. 발락인데요. 시야를 확보하며 공 받는 마네. 칸셀루에게 공을 전달했습니다. 자, 엠레잔. 볼 회전시키는 알렉스 산드루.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자, 크로스 가야죠.
그래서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레반도프스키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
고레츠카 들어갔어요. 아, 저 선수 결정 지을 줄 알았습니다.
아, 역시 예언가 배성재예요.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그림 그림 다시 보시죠. 오른쪽에서의 코너킥도 아주 적절하게 날아갔고 마무리 작업도 아주 좋았습니다. 메리 데미랄, 티에리 앙리, 좋은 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네, 오늘 이 키퍼의 활약이 없었으면 지금 이 이기고 있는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갈 수 있...
득점합니다. 폴 포그바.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리 싸움 잘 해내고 좋은 위... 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주문한 치킨이 제때에 도착했길 바랍니다. 전반전 시작합니다.
네, 아, 경기장에 온 팬들뿐만 아니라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지금 많은 팬들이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발락의 터치. 이동하는 데이비스. 줄 곳을 찾는 손흥민. 황선홍, 자, 좀 붙어줘야죠. 기성용. 바로 올려야죠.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손흥민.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보여주던 깔끔한 마무리 오늘도 성공시켰습니다.
패스를 받는 칸셀루. 자, 마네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역대 최고의 올라운드 플레이어 유상철. 골키퍼 막아냅니다. 김민재가 이동합니다. 해리케인. 해리케인 골도 많이 넣지만 어시스트도 잘 기록하는 선수인데요.
그렇죠. 어, 허리로 내려오면서 동료를 도와주는 플레이에도 상당히 능한 그런 공격수입니다.
레반도프스키.
공 잡는 발락. 미하엘 발락, 미드필더로서의 능력도 있긴 합니다만 역시 골망 흔드는 재주도 있죠.
그럼요. 역시 뭐 조율 능력뿐만 아니고 탁월한 득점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또 감독들이 선호하는 선수죠.
줄만한 곳을 찾고 있는 페리시치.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슈팅 들어갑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는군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골키퍼 추가 실점을 할 뻔했습니다만 악몽은 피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뭐 골을 넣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감각이 상당히 좋은데요. 아, 이번엔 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패스워크는 굉장히 유려했습니다만 결과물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패스 횟수에 비해서는 너무 허무한 결말이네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안정환. 자, 보입니다. 슛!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자, 반칙입니다. 반칙 맞죠?
네, 반칙으로 끊어냈습니다.
미하일 발락입니다. 줄만한 곳을 찾고 있는 페리시치. 아, 패스 좋네요. 올릴 수 있는데요. 미드필더 안정환. 대한민국의 판타지스타 안느 안정환 선수입니다.
아, 정말 개인 기술 또 정교한 마무리 능력, 정말 공격수로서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유일한 판타지 스타 맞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집중력 가져야죠.
전반전이 끝. 자, 후반전 감독의 시간이 이제 끝났습니다. 전술 변화를 가져갈지 혹은 선수 교체를 빠르게 가져갈지 상당히 궁금한 후반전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후반 초반 내용을 보면은 라커룸에서 감독이 어떤 주문을 했는지를 잘 알 수 있겠죠.
자, 해리케인. 공 만지는 고레츠카.
윙 플레이를 해보겠다는 얘긴데요. 송종구. 공을 만지는 김민재. 유상철. 황선홍, 자, 좀 붙어줘야죠. 열렸죠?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페리시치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크로스 기회!
야, 찬스입니다.
골! 이 슈팅 골키퍼의 손에 스치며 들어갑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요. 왼쪽 측면에서 정확한 크로스, 택배였군요.
그렇습니다. 역시 뭐 측면 공격이 잘 돼야 경기가 풀리거든요.
네.
좋은 크로스에 의한 득점입니다.
자, 지금 보시죠. 타점, 높이, 타이밍 정확하게 맞힌 헤딩이었습니다.
그렇죠. 아, 저 타이밍에 제대로 걸렸기 때문에 키퍼로서는 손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자, 골키퍼가 골킥을 준비해야 되겠는데요. 골키퍼에게 백패스. 황선홍을 거쳐갑니다. 발락인데요.
아, 지금 수비,
슛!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안정환! 경기를 원점으로 돌리는 동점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균형을 다시 맞추는 본능이 아주 탁월하네요.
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주문한 치킨이 제때에 도착했길 바랍니다. 전반전 시작합니다.
네, 아, 경기장에 온 팬들뿐만 아니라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지금 많은 팬들이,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어, 뭐하냐, 씨!
위협적인 공격수 페리시치. 절묘합니다. 힐패스.
아, 백힐 정말 센스쟁이네요.
코망 움직입니다. 문전으로 올렸습니다.
아, 찬스죠?
뭐하냐, 코망 개새끼야.
어느 팀 소유인가요? 자, 스로인입니다. 아, 공 넘겨받는 밀리탕이에요. 에덴 아자르 크로스 올립니다. 호날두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집중력 가져야죠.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잡아놓고 슛! 멋진 선방이 또 막아냅니다. 멋진 활약인데요. 공 잡아냅니다. 끊어냅니다. 아, 흐름 좋은데요. 자, 발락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자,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밀리탕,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제임스 공 만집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페리시치의 크로스! 케인!
아,
판단 좋았습니다.
아,
이렇게 기회가 또 날아갑니다. 아쉽습니다.
자, 이 지금 흐름에서는 찬스를 살렸어야 되는데요. 아, 침착한 마무리가 요구가 됩니다.
열렸습니다. 골!
아,
대단합니다.
들어갑니다. 아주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속이 뻥 뚫립니다.
축구사 최고의 올라운더 루드 굴릿!
아, 역시 루드 굴리트 앞에 장사 없죠.
전개하고 있는 페리시치. 야, 슈팅 기회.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아, 씨발, 검사.
때렸어요. 아, 지금은 볼보이도 좀 벙쪘어요.
네, 지금 상당히 어려운 위치에서 조금 무리한 슈팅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렌테 조기회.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자, 카마빙가
네, 아주 좋은 인터셉트죠.
굴리트 움직입니다. 공을 빼앗아옵니다.
아, 좋은 타이밍의 태클이네요.
해리케인.
좋은 기회. 부담스러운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열렸죠? 슛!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결정적 기회. 들어갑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들어갑니다. 침착성이 돋보이는 골이었습니다. 루니입니다. 좋은 공격 기회.
자, 잘 만들.
좋은 기회. 몸으로 막아내는군요. 김민재. 데이비드 베컴이 준비하는 코너킥. 클리어링 김민재. 이동합니다. 카제미루. 공격수들의 김을 빼는 멋진 태클 보여줍니다. 루니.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자, 지금 옵사이드 판정이 됐는데요. 이거 뚫렸더라면 거의 골과 다름없는 찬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결정적인 기회에 부심이 좀 서운하겠네요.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결정적 기회 들어갔어요. 웨인 루니. 자, 계속 몰아치더니 결국은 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뭐 축구는 아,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요. 슈팅을 계속 시도해야 결국 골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공 만지는 고레츠카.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자, 웨인 루니, 우파메카노, 공 잡는 카제미루,
자, 좋죠?
반페르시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슛! 이럴 때 많이 얘기하시는 게 축구는 실수를 줄여야 하는 게임인데요. 이거 아닙니까?
<laughs> 그 제 멘트 아닙니까? 네.
그 말을 좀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호날두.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열렸죠? 슛! 이번에 슈팅은 빗나갑니다. 아, 하지만 오늘 득점을 했기 때문에 누가 이 선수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네. <laughs> 그렇습니다. 뭐 슈팅하는 족족 다 골을 넣을 수는 없죠. 그래도 오늘 자기 몫은 해줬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결정적인 찬스에서 마무리가 또 돼야겠죠.
좋은 상황입니다. 좋은 공격 기회, 동료를 이용할 필요도 있습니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때려야죠. 슛!
아, 밀러 이 병신 같은 새끼 진짜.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 아, 이 절호의 기회가 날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러한 기회 좀처럼 오지 않거든요. 확실히 마무리했어야 됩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고레츠카, 라움도이터, 토마스 밀러. 자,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까요? 공 잡는 코망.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처리. 레온 고레츠카. 고레츠카를 보유하면 그야말로 든든한 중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
때렸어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야, 정말 좋습니다.
아, 위험한. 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반칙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자, 공 잡는 루크쇼. 루니인데요. 반페르시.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자, 후반전 감독의 시간이 이제 끝났습니다. 전술 변화를 가져갈지 혹은 선수 교체를 빠르게 가져갈지 상당히 궁금한 후반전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후반 초반 내용을 보면은 라커룸에서 감독이 어떤 주문을 했는지를 잘 알 수 있겠죠.
측면으로 좀 더 넓게 벌려줍니다. 잘 열어줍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킹슬레 코망 연결고리 역할을 해줍니다.
어이, 씨발.
공 잡는 네빌,
아, 망했네.
반페르시, 로빈 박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좋은 기회 들어갔어요.
아.
웨인 루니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fünfzigsten Minute mit der Nummer zehn.
Munich.
토마스 밀러 동료들을 잘 이용하죠. 공 잡는 카제미루. 조기회. 대단한 수비 능력입니다. 그리고 공 가져옵니다. 레반도프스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응?
포그바에게 공 건네줍니다. 호날두가 움직입니다. 잘 넘겼습니다.
야, 좋아요.
자, 이 위치에서의 프리킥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요? 공을 만지는 김민재, 데이비스, 데이비드 베컴,
자, 크로스 올렸어요.
반페르시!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살짝 높았군요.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공 잡는 네빌.
어, 뭐야.
열렸죠? 슛! 아, 뒷공간이 활짝 열려 있었는데 이걸 골로 연결하지 못합니다.
아, 정말 배후 공간이 열려있던 완전한 역습기였는데 이런 기회 많이 오지 않거든요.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세트피스 준비 상태를 볼 수 있는 코너킥입니다. 위험 지역에서의 터치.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고레츠카 잡아놓고 슛! 아, 감독까지 아쉬워하는군요. 동료들도 허탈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선수 본인도 아주 아쉬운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감독과의 궁합이 중요한 포그바. 공 잡는 네빌. 자, 카제미루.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때렸어요. 오늘 이 선수의 날이군요. 드디어 해트트릭입니다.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오늘 이 선수 인.